네, 안녕하세요. 피트리아입니다. 어, 오늘 영상 켜게 된 거는 어, 이 업적 부분에 세시 마을에 여기 지금 송편 만들고 약수 만들고 김치 만들고 했잖아요. 어, 이 세시투구를 안 만들려고 했는데 그래도 언젠가는 이 세시투구를 만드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일 년이 지나면은 이 세시투구를 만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만약에 만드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게 세시마을 열두 가지 퀘스트, 그러니까, 어, 매달마다 있는 퀘스트를 다 해야지만 세시투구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거를 하는 사람이 있을까? 아, 저도 원래 안 하려고 했거든요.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어, 근데, 어, 어떻게 만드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으셨고, 그리고, 어, 다른 분이 세시투구를 만든다, 만들, 만들려고 한다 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 그러면 이거를 만드시는 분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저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이 김장편 보셨죠? 음, 김장편, 김장, 김장 맡길 때, 어, 하나만 담으실 거면은 이 파김치를 담으면 됩니다. 어, 재료 구하는 거랑 이런 거는, 어, 김장 만들기 보시면 다 아실 거니까, 아, 어, 그렇게 생각하고, 어, 이 파김치를 맡긴 다음에 파김치를, 저는 이미 파김치를 맡겨놨기 때문에 파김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파김치를 찾고 나면은 이제 촌장한테 가야 되거든요. 이게 매번 이벤트 할 때마다 뭔가를 갖다 주면은 아이템을 줍니다. 이렇게 촌장 김, 파김치가 없을 때 얘기를 하면은, 아, 파김치가 먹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파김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촌장 부인한테 가면은 파김치를 달라고 합니다. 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고사반을 줍니다. 이렇게 이제 매달 하나씩, 어, 약신의 물결도 하나 중에 하나, 하나거든요. 이렇게, 어, 열두 개 아이템, 설빔, 중화절 부저, 버들피리, 연등, 비녀, 유두면, 직녀의 바늘이나 견우피리, 올개심리, 약신의 물병, 고사반, 고약, 복조리, 이렇게 다 들고 오면은 다 들고 오면은 세시투구를 줍니다. 그래서 이 고사반이랑 혁신의 물병이랑 어, 이 퀘스트를 하실 거면은 이 아이템들을 받으면 버리거나 하지 마시고, 이렇게 버리거나 하지 마시고, 요거는 이제, 어, 부키나 창고 길게 잘 모셔뒀다가 이 나머지 아이템들, 이 나머지 아이템들을 다 모아 가지고, 어, 세시투구를 달라고 하면 세시투구를 줍니다. 그러면 업적 사십 점도 되고 뭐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어, 장장 일 년 동안 해야 되는, 어, 십이 개월 동안 해야 되는 큰, 큰 퀘스트이기 때문에, 어, 좀 패스를 하려다가, 어, 그래도 혹시나 만드시는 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도 원래 이 송편 만들 때 이걸 했어야 되는데 저는 안 만들 생각으로 안 했었거든요. 근데 뭐 언젠가는 정말 이걸 다 돌아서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이 세시투구 만드는 것도, 어, 달달이 하나씩 찍어가지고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만드실 분들은, 어, 제 영상 참고하시거나 아니면 뭐, 어, 블로그 같은데 찾아보셔도 친절하게, 친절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 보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일 년 뒤에, 어, 이제 두 개 모았으니까 십 개월 남았네요. 십 개월 뒤에 세시투구 완성하는 영상까지 꼭 찍어보도록 저도 까먹지 않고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만드실 분들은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업적 열심히 하셔가지고 맹호의 한도 돌아보시고, 음, 그렇게 뭐 새로운 컨텐츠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전장, 전장이라든지, 어, 천명도 매일매일 하고 있고요. 천명도 매일매일 하고 있고, 대전장의 깃발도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시간 많으시면은 이 고고학을 좀 하시는 게 업적하는데 좀 빠르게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